안녕하세요, 띠띠입니다. 띠청자 여러분, 오늘도 질 멜번하고 계신가요? 띠띠 채널을 찾아주시는 여러분께 오늘은 조금 아쉬운 소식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. 작년 겨울부터 지금에 이르기까지 꾸준히 영상을 올려오며 시원시원한 영상, 보다 신선한 영상을 보여드리고자 저는 나름대로 노력해왔습니다. 하지만 구 개월 가까이 업로드를 해오면서 저는 몇 가지 한계를 느꼈습니다. 우선 편집 실력이 미숙해 무편집이나 다름없는 영상을 업로드해왔던 부분이 개인적으로 많이 아쉬웠습니다. 또한 오버워치 내 어- 워크샵 업데이트로 인해서 멜번을 플레이하는 유저도 현저히 줄었고, 그에 따라서 제가 원하는 영상을 녹화하기가 상당히 힘들어졌습니다. 그래서 결심했습니다. 앞으로 한 달 내지 두 달 정도 유튜브 활동을 쉬면서 이런저런 시도를 해보고자 합니다. 영상 편집을 공부해서 좀 더 그럴듯한 영상, 엘레강스한 영상을 보여드리고자 하고, 지치지 않는 멜번 연습으로 좀 더 화려하고 좀 더 섹시한 플레이로 찾아뵙겠습니다. 그럼 띠청자 여러분, 나중에 다시 만나요. 안녕.